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5살 이서와 함께 살고 있는 아트 디렉터 김연지입니다. 저희 마블하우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천연대리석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천연대리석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을 이사하면서 모든 부분에 천연대리석이 들어간 집을 꾸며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희 대리석 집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요. 저희 집의 특징은 대리석 몰딩, 문선, 그리고 아일랜드, 그리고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가구들이 특징이에요. 여기는 저희 집의 포인트인 대리석으로 된 문선인데요. 보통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문선은 신경 안 쓰고 지나가시는데 저희는 거기에다가 포인트를 줘서 저희 집의 시그니처가 된 것 같아요. 아가페 까사라는 브랜드의 에로스 테이블이고 제가 디자인을 전공하기 시작하면서 사진으로만 보고 사랑에 빠져서 마련하게 됐어요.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루체디 까라라는 브랜드의 책장이고요. 책장으로도 쓰고 있고 여기에 오브제를 넣어서 오브제 공간으로도 쓰고 또 벤치로도 사용하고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이 조명은 아르테미데라는 브랜드의 조명이고 국내에도 많이 찾아볼 수는 있는데 이렇게 천정형으로 된 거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빈티지로 구매를 했고 이사 다닐 때마다 꼭 챙기는 조명이에요. 네. 이 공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고 아이한테 책을 읽어줄 때 둘이 앉아서 조명에 불을 켜고 책을 읽은다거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고요. 조명 덕분에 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줘서 참 좋아요. 아파트 공간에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내주기 위해서 벽난로에 신경을 썼어요. 콘솔 대신해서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이나 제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 돼서 더 애착이 가는 곳이에요. 이 작품은 정그림 작가의 작품이고요. 자세히 보면 이런 면들이 거울이에요. 제가 정그림 작가님 전시회 갔다가 큰 벽에 거울들이 막 믹스되어 있는 걸 보고 한눈에 반해서 아, 저건 우리 집 벽난로 위에 올려야겠다 하고 바로 선택하게 된 작품이에요. 이 아일랜드가 저희 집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공간인데요. 사실 저희 집에 비해서 엄청 큰 사이즈인데 오히려 이 큰 사이즈가 저희 집을 더 넓어 보이게 해주고 주방이랑 그리고 거실 공간을 자연스럽게 나눠줘서 되게 매력적인 공간이에요. 이 대리석은 유럽 디자이너들이 좋아하는 깔라까타 비올라라는 대리석이고요. 특징이 이 베이지 톤의 vein이랑 이 버건디 톤의 vein이 antique한 느낌을 줘서 공간을 차갑지 않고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좋아하는 대리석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답답한 상부장을 없애고 여기다 포인트 선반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상부장에 들어가는 수납은 앞쪽에 그 대리석으로 된 서랍장을 만들어서 모두 거기에 수납이 되고 있어요. 수납을 앞쪽에 서랍장에다가 다 하고 예쁜 것들만 내놓으니까 디자인적으로나 공간 활용이나 다 만족할 수 있게 됐어요. 여기는 저희 게스트 화장실이고요. 천연 대리석 통석을 사용한 세면대가 포인트인 곳이고, 나머지 이 부분들은 진짜 우드가 아니고 포세린으로 우드 무늬를 낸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게 보일 수 있어요. 여기는 저희 아이 방이고요. 아이가 책 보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책장을 놨고 여기 미술 도구들을 놔서 자유롭게 그림 그리거나 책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이 책장 위에는 아이가 만들어 놓은 거나 아니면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올리고 꾸밀 수 있게 해줬더니 더 이 방에 애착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저희 안방에는 이 벽을 중심으로 뒤쪽에는 드레스룸, 앞쪽에는 bedroom이 있고요. 앞에 쉴 수 있는 armchair 이렇게 해서 좀 편안하게 가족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하얀 강아지는 마지스의 미투라인의 퍼피라는 오브제고요. 오브제로도 사용하고 아기가 실제로 앉아가지고 이 머리 쪽에 책을 기대놓고 책을 보기도 하고 이름을 지어줘서 자기가 정말 키우는 반려견처럼 이렇게 애착을 가지고 있는 강아지예요. 이 공간은 저의 진짜 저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이고요. 이 사이드 테이블은 빈티지 제품이고 이 위에 조명은 구비 제품으로 잠에서 덜 깼을 때 여기 공간에 불 켜놓고 있는 걸 좋아해요. 저희 그 욕실 공간인데요. 호텔 컨셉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세면대를 두 개를 두고 욕조를 두고 만들었어요. 이 거울은 아까 거실에서 설명드렸던 정그림 작가님의 작품이고 저희 르마블이랑 새로운 라인을 만들려고 저희 집에 먼저 연출해봤어요. 제가 꼭 외출하기 전에 저의 외모를 체크하는 재밌는 <laughs> 공간이기도 해요. 욕실 공간은 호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좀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욕실로 좀 널찍하게 공간을 만들어 봤어요. 유럽에서는 이 대리석 소재를 신이 그린 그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게 대리석의 패턴이 같은 대리석이라도 하나도 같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더 매력적이고 예술적인 소재라고 생각이 들어요. 천연 대리석이라고 하면 처음부터 부담을 가지시거나 경계를 하시는 게 있는데 저희 집 보신 것처럼 공간에 많은 부분의 대리석을 적용했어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선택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